안녕하십니까? 4월 6일 월요일 오늘의 와플터치 본문은 고린도전서 16장입니다. 드디어 저희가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첫 번째 편지 마지막 장을 읽게 되는데요. 이 마지막 장에서 바울은 이제 고린도 교회에 인사를 합니다. 그런데 끝 인사를 하기 전에 한 가지 부탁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헌금에 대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돕기 위한 헌금에 대하여는 이렇게 말하거든요. 사실 지금 우리가 보는 성경엔 헌금이라고 되어 있지만 예전에 보던 개역한글 성경에서는 연보라고 번역했었습니다. 좀 더 사실 좋은 번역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헌금이라는 단어는 드릴 헌자를 써서 하나님께 드리는 돈이다 라는 표현인데요. 정확히는 1세기에 있었던 유대인들이나 기독교인들은 하나님께 돈을 <laughs> 드린다라는 그런 개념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제물이라고 할 수 있고요. 헌금 같은 경우는 돈은 연보라고 하여서 한자로는 버릴 연자에 도울 보자를 씁니다. 내 것을 내어놓아서 다른 사람들을 돕는 돈으로 쓰는 거죠. 예루살렘 성전에도 연보궤가 있어서 거기에 넣는 돈들은 그 지역에 있는 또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가난한 이들을 돕는 데 사용하는 재정으로 사용했던 거고요. 이 연보궤의 전통이 기독교 공동체에도 그대로 이어져 내려와서 굉장히 중요한 전통이 되는 거죠. 특히 기독교 공동체 같은 경우는 처음 시작했을 때 사도행전 2장에서부터 서로 가진 자가 자기 것을 내놓아서 이 가난한 사람들을 돕기 시작했는데 이것이 바로 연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보는 단순히 내가 하나님께 드려서 내가 어떤 복을 받기 위한 수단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 안에서 어려운 이들, 또 우리 공동체 밖에 있는 이들까지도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돕는 것이야말로 우리 신앙이, 우리의 사랑이 겉으로 드러나는 중요한 행위이기 때문에 초기 기독교 공동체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졌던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누구를 돕기 위한 연보인지 명확히 말씀해 주십니다. 바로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한 연보죠. 고린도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어려운 사람이 아니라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연보고요. 이것을 바울이 내가 갈라디아 교회에 부탁한 것처럼 여러분도 모일 때마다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연보를 모아주시오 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고린도 교회뿐 아니라 여러 교회에 이미 이렇게 예루살렘을 위한 연보를 부탁해놓고 미리미리 이렇게 <laughs> 걷어달라고 합니다. 바울이 갔을 때 막 그때 걷는 모습을 보여주면 교회에 또 덕이 되지 않고 그러니까 미리 좀 모일 때마다, 또 이게 모일 때마다 모은다는 것은 어떤 한번 그냥 우리가 한번 이번에 행사처럼 모으자, 이벤트처럼 모으자 이게 아니라 평소에도 예루살렘 교회를 계속 생각하면서 모아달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모여진 금액을 자기가 갈 때 받아다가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각자 갈라디아 교회든 고린도 교회든 각자 교회 안에도 어려운 이들이 있었을 거예요, 분명히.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우리 공동체 안에서 어려운 이들을 돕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러나 이 교회 중에 어느 다른 지역의 교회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것을 절대 외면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실제적으로 가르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요, 이 시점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이제 추측들이 있습니다. 기근도 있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기근뿐 아니라 예루살렘 안에 있는 기독교 공동체는 예루살렘 지역사회로부터 완전히 어떻게 보면은 뭐랄까요, 사회활동을 하기 어려울 정도로 고립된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이 예루살렘 교회가 굉장히 어려운 재정적 상황에 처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이 그리스, 터키 지역에 있는 교회들을 순회하면서 이 바울의 순회에는 전도 여행의 성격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모금 여행의 성격도 있었던 거죠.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모금인 거죠. 이것이 이제 사도행전에서도 드러나는데요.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각 교회들에게 모금을 할 때 바울은 그것이 교회가 해야 할 일, 아주 중요한 일이라고 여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지금 찍는 이 영상을 지금 보시는 분도 계실 테고 또 한참 뒤에 지나서 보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지금 이 2020년 4월 6일 오늘의 지금 상황에서요, 우리가 이 본문 말씀을 정말 우리 가슴에 좀 새기고 실제로 실천해야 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지금 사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모두가 함께 힘든 시기이거든요. 단순히 나만 힘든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도 힘들고요. 우리 교회만 힘든 것이 아니라 여러 교회들이 힘들고 또 우리의 여러 이웃들이 힘듭니다. 우리는요, 내가 너무 힘들 때는 다른 사람을 돕는 데에서 잠시 소홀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좀 여유가 있을 때는 다른 사람을 돕기도 하지만 지금 나도 힘든데 내가 누구를 돕는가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내가 힘들 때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나도 힘든데 나보다 더 힘든 사람들은 지금 정말 얼마나 어려울까, 이걸 생각하는 게 그리스도의 마음일 것 같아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바울은 아니지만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물론 여러분이 지금 계신 교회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있을 수 있어요. 저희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어느 교회나 지금 재정적으로 아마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그런데 상가에 있는 교회들을 우리가 좀 이 시기에 생각하고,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좀 도울 수 있는 방향을 좀 생각해보면 어떨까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모이지 못하고 재정적으로 어려울 때 다른 부분들은 어떻게든 허리띠를 졸라매서 버텨나갈 수라도 있겠는데, 상가에 이제 세를 내야 하잖아요. 그러면 그런 교회를 위해서 지금 나도 힘들지만 조금이라도, 내가 많이 하라는 건 아니고요. 조금이라도 내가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사실은 쉽습니다. 어느 교회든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계좌번호나 주보의 계좌번호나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제가 묵상을 <laughs> 해야 할 시간에 이런 말씀 드리기가 조금 어색할 수는 있겠는데요. 여러분, 이 시기에 정말 힘든 우리의 교회들, 여러 교회들을 생각하면서 이것이 어쩌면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 교회를 생각하면서 고린도 교회에 부탁한 것을 우리가 지금 오늘 이 자리에서 실천할 수 있는 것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묵상하고 실천하는 <laughs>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